보수 여전사
이진숙!
예, 유튜브에 계속 반복적으로 출연을 하고 있어요. 직무 정지 중인데 탄핵 중인 사람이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아니, 있어요?
여기 계신 우리 김현 위원님도 상임위원 시절에 어디 유튜브에 나가서 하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전 공직에 있을 때 한 번도 유튜브에 출연한 적이 없어요. 빵진숙 같은 그런 사람의 저를 비유해서 얘기를 하십니까?
예, 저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오늘 이진숙 증인이 안 나왔는데 이진숙 증인 얘기를 자꾸 하는 거는 이진숙 증인이 방송통신위원회를 뿌리째 흔들고 방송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훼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 뭐 증인도 없고 김태규 대행도 갔기 때문에 누구한테 질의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조성은 사무처장님,
네.
2012년에 MBC 공정방송 파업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났는데 방통위의 공식 입장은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 영상 좀 하나 틀어주세요.
지금
다시 2012년 파업 잠깐만 언급을 하면 공정방송을 내걸면서 파업을 했거든요.
예.
청문회장에서도 그 의원들이 아니 그 공정방송을 내걸면서 하는 파업이 나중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지 않았냐. 근데 왜 당신은 계속 그 불법 파업이라고 주장을 하냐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파업 시작할 때 어떻게 대법원 판결까지 내다봅니까?
아니, 대법원 판결이 났는데 이진숙 증인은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렇게 얘기를 하고 했어요. 유튜브 출연해서. 지금 탄핵 중에 이진숙 증인이 계속 유튜브에 출연하는데 사무처장 알고 계십니까?
네, 얘기는 뭐 들었습니다.
직원이 만약에 저렇게 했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징계하겠죠?
잠깐만요.
탄핵 중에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 고성국 TV, 뭐 윤석열 대통령이 즐겨본다는 배승희의 따따붙다, 뭐 이런 데 출연해서 계속 상상을 초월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에 계속 반복적으로 출연을 하고 있어요. 직무 정지 중인데 탄핵 중인 사람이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네, 다음 영상 보시죠.
보통 그런 자리에 나가면 아, 뭐 의원님 말씀 뭐 새겨 듣겠습니다. 뭐 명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자유우파 진영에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 듣고 싶었던 이야기를 해줬기 때문에 참 속이 시원하다.
이 자유파 국민이 부여한 자랑스러운 <laughs> 간판입니다. 자, 보수 여전사
이진숙!
예, 저 놀랍지 않습니까? 너무나 충격적이에요. 탄핵 중인 사람이에요. 저는 아니, 방송의 독립성과 공공성, 공정성을 지켜야 할 방통위원장이 탄핵 중에 저렇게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이것만 갖고도 저는 탄핵감이라고 생각해요. 그 전에 탄핵 사유 말고도. 마치 저거는 무슨 선거 출정식 하는 것 같아요. 선거 출정식. 아니, 공직을 개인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활용하고 있잖아요. 무슨 정치 낭인도 아니고. 사무처장님, 만약에 직원이었으면 저 그냥 놔두겠습니까? 거기 감사원에서 데리고 온 사람도 엄청 많잖아요. 이진숙 증인 저렇게 하는 거 조사라도 했어요? 내용 파악했습니까? 그러니까 방통위가 엉망이라는 거예요. 아니, 수장이라는 사람이 저러고 다니까 방통위가 뿌리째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 직원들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지금까지 장관급 국가공무원이 저렇게 한 적이 있어요? 다음 영상 하나 보시죠.
민주당이나 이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이다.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도 하는 집단이다. 민주당, 민노총, MBC.
네.
그래서 MBC가 민주당 Broadcasting Corporation 이런 그 색채가 있는 방송을 공영방송으로 부를 수는 없고.
아니, 장관급 국가공무원이 특정 정당을, 특정 방송을 노골적으로 비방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어요. 이거는 국가공무원법 위반이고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이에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이진숙 증인도 직원 아니에요. 업무정지 중이지만. 그냥 손 놓고 있어야 돼요? 다음 PPT 볼게요. 저는 보세요. 지금 국가공무원법 위반이에요. 예? 다음 PPT 볼게요. 이진숙 증인이 지난달에 8월 달에 1,356만 원 받았어요. 9월 25일 날도 1,356만 원. 이진숙 증인이 7월 31일 날 출근하고 3일 근무했는데 마지막 날은 병간했어요. 여기 출석 안 하려고 이틀 근무했어요. 이틀 일하고 2,712만 원 받았어요. 시급으로 환산하면 1시간에 170만 원 받았어요. 지금 시급이 얼마예요? 최저시급이 사무처장님?
9,860원.
예. 얼마 전에 해갖고 10,000원 겨우 넘었어요. 170원 올랐어요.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은 170원 올라고 그렇게 애를 쓰는데 노동 일반인들의 170배가 넘는 시급을 받고 있어요. 일도 안 하고. 그리고 유튜브에 출연해서 저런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퇴해야 돼요. 기도? 보도본부 인사청문회위원회를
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뿌리고 방송의 독립성과 공공성을 뿌리째 흔들기 때문이에요. 사무처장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떻게 조치할 거예요, 이거?
뭐 사무처 입장에서 뭐 특별히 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문제가 없어 보여요?
아니,
거기서 그 사무처장이 데려온 그 감사원분들 많잖아요. 뭐 하고 있어요, 와서? 감사원에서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공무원? 정치적 중립 위반하고. 그냥 놔둬요?
조성은 처장 답하세요. 감사원에서 공무원이 유튜브에 나가서 저런 정파적인 발언, 민주당을 비난하는 발언하는 경우 어떻게 처리합니까? 답하세요. 예.
모르겠습니다. 저기 뭐 제가 감사원에 있을 때 그런 문제를 가지고서 뭐 그 소위 말해서 공직자나 그 다음에 뭐 공공기관 직원들에 대해서 뭐 조사를 하거나 뭐 이랬던 적은 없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은. 예.
이런 일이 없었죠. 대한민국의 공직자들은 매우 상식에 기초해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처음 보셨죠? 개인적으로 처음 보셨죠?
아니 뭐 정무직 공무원들은 뭐 그런 경우도 가끔 있는 거 아닌가요?
누구요?
정무직 공무원들.
정무직 공무원이 가끔 누가 그랬어요?
아니 뭐 정무직 공무원이니까.
아니, 누가 그랬냐고요?
아니 그건 기억을 예.
모르면 그냥 모른다고 하시고 없다고 하시지.
아니 그럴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무직이니까.
아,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다?
아니
아, 자, 다시요. 그래서 그럴 수 있다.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예요?
뭐 예전에도 왜 그 방통위 상임위원들 민주당 추천이나 뭐 이런 분들은 자기 입장 이렇게 그 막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그분들이 저기 민주당 추천이 그랬어요?
예. 아니 민주당 추천이든 아니면은 뭐 지금 현재 여당이든 예.
예, 그래서 막 저기 유튜브에 나가서 뭐 예를 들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진보의 전사! 이러고 이렇게 하는 게 나온 적 있어요? 말해보세요. 간단히 넘어가려고 했는데 말해보세요.
아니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뭐 여기 계신 우리 김현 위원님도 상임위원 시절에 그 어디 유튜브에 나가서 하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니, 있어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김현, 잠깐만요.
뭘 한 말 했습니까? 지금 제 이름 거론하고 얘기한 거잖아요. 박충권 의원 이름 거론했습니까? 상임위원이었어요?
저 박충권 의원님, 김현 위원님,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예. 김현 의원님이 진보 여전사 그러면서 유튜브 나가서 축배를 들고 이런 적이 있어요?
아니 구체적으로 꼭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제 기억에 그런 게 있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제가 지금 물어본 건 그런 게 뭔데요?
근데 제가 유튜브에 어느 유튜브에 나갔다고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십니까? 이진숙, 빵진숙 같은 그런 사람의 저를 비유해서 얘기를 하십니까? 저는 공직에 있을 때 한 번도 유튜브에 출연한 적이 없어요. 지상파 방송사, 라디오, 그리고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코로나 대책 수립하고 그리고 방송사 요청이 있을 때 영상으로 출연했던 바 있고요. 지상파 방송사를 제외하고 유튜브에 출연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게 겨울 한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겨울 한파가 계속되면 피해가 커지고 한파에 필요한 물자나 관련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한파로 인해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한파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겨울 한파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